본문은 이제 마하나임에 있는 다윗 쪽의 상황에 대해서부터 말씀해 줍니다. 1절과 2절 상반절을 보면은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윗 쪽에서도 계속해서 언제까지 피난만 다닐 수는 없습니다. 반역한 압살롬의 군대에 대해서 일전을 벌여야 되는데 이 전투에 앞서서 다윗은 먼저 백부장과 천부장을 세우면서 군대 조직을 정비합니다. 군대를 어떻게 조직하는가 하면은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또 3분의 1은 아비새에게, 또 3분의 1은 잇대의 휘하에 맡깁니다. 압살롬 쪽은 군대를 어떻게 조직했다고 했습니까? 아마사라고 하는 이 장수 한 사람을 군지휘관으로 세웠습니다. 반면에 다윗은 조직적으로 군대를 세분해서 이렇게 만듭니다. 아버지만한 아들 없다는 그런 말과 같이 역시 다윗은 이 아들 압살롬이 따라올 수 없는 그런 노련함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부대를 세 개로 조직을 하고 2절 하반절 말씀 보면은 다윗도 출정하겠다 그렇게 의사를 밝힙니다. 하지만 백성들의 반응은 3절 말씀과 같습니다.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하니라. 다윗이 출전을 하면은 아무래도 군사들의 사기도 올라가고 더 좋겠지만은 백성들은 다윗의 출전을 만류합니다. 그 이유는 다윗의 중요성 때문입니다. 반란군의 목적은 다른 어떤 사람이 아니라 오직 다윗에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윗만 제거하면은 다른 무리들은 이제 더 이상 저항할 그런 명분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전장에 나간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아히도벨이 압살롬이 아니라 자신이 나가겠다라고 했던 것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압살롬이 출전을 했다가 행여나 우연히 쏜 화살이라도 맞아서 그가 전사하게 되면은 모든 것이 다 수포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의 군사들은 다윗 왕은 출전하지 마시고 마하나임 성읍에 계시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간청합니다. 다윗의 군사들은 지금 다윗 왕이 없다 하더라도 자신들끼리 얼마든지 싸워 이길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이 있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불리한 상황이고 그들이 승리할 그 확률이 희박하기 때문에 오히려 그들은 왕의 출전을 말린 것입니다. 어쩌면은 그들은 죽기를 각오하고서 자신들은 죽는다 하더라도 왕은 꼭 살아서 경과를 지켜보다가 다시 피난하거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들이 나선 것입니다. 어쩌면은 참 눈물 나는 그런 장면이고 다윗에게는 이렇게 아주 충성스러운 그런 부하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군사들의 이 거절하기 어려운 그 제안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은 다윗의 군사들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서 출전을 하고 다윗은 출전하는 그들을 지켜보면서 그들의 사기를 격려하게 됩니다. 그리고 5절 말씀 보면은 다윗이 3명의 부대장들에게 따로 명령을 합니다. 다윗의 명령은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다윗의 군사들도 역시 이제 출전을 해서 압살롬만 제거하면 됩니다. 압살롬의 휘하에 있는 일개 군사들까지 다 전멸시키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압살롬만 제거하면 되는 전쟁인데 다윗은 자신을 위해서 이 아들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해주라 이렇게 말합니다. 사실 이게 말이 되는 것이겠습니까? 말이 되지 않습니다. 다윗의 군사들은 지금 나라의 문제를 놓고 자신들의 목숨을 걸고서 이렇게 싸우는데 다윗은 자신의 아들을 염려하면서 개인적인 명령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압살롬을 죽이지는 말고 생포하는 정도로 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는 것인데 생포하는 것이 쉽겠습니까? 쉽지 않은 일입니다. 차라리 활을 쏘고 창을 던져서 죽게 하는 것이 더 쉬운 일이고 죽이지 않고 생포하려고 하다가는 더 많은 전력이 소모가 되고 또 더 많은 아군이 죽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군사들이 더 많이 죽게 된다고 하더라도 자신의 아들만큼은 살려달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다윗의 명령에 대해서 이 세 명의 부대장들, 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는 그들이 어떻게 대답했는지 성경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또 그들은 다윗의 가장 충성스러운 부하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겠노라고 대답했을 것입니다. 이 5절 말씀에서 눈여겨볼 것은 다윗이 이렇게 세 부대장에게 명령했다는 것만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말을 덧붙입니다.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다윗 왕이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을 할 때 군사들도 다 그것을 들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비밀스럽게 세 사람에게만 귓속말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다른 군사들도 다윗의 그 명령을 들어서 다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어지는 압살롬을 살해하는 그 과정에서 있었던 일과 연결되기 때문에 일부러 이 부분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고, 이에 대한 내용이 뒤에 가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윗의 군사들이 출전을 했고 압살롬의 군사들과 서로 싸움을 하게 되는데, 어디에서 싸움을 했는가 하면은 에브라임의 수풀에서 싸우게 됩니다. 다윗의 군사와 압살롬 군사들과의 싸움은 이것이 절대로 대등한 관계에서의 전쟁이 아닙니다. 숫자적으로 이 압살롬 쪽이 훨씬 더 우세한 그런 상황입니다. 다윗이 그의 군사들을 세 대로 나눴다고 해서 그들이 압살롬 쪽보다 세 배나 더 많은 것이 아닙니다. 그렇게 세 대로 나눈 것은 그만큼 그들이 불리하고 또 열세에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만회하기 위해서 그와 같이 한 것입니다. 이렇게 서로 전쟁을 하게 되고 두 진영 간에는 분명히 치열한 그런 싸움이 있었을 텐데, 이 전쟁에 대해서는 7절과 8절 말씀에서 짧게 묘사해 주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울 때 압살롬의 이스라엘 군대가 다윗의 군대에게 패하게 됩니다. 전사자의 수는 2만 명에 이르렀다 이렇게 말씀해 주는데, 이 2만 명이라고 하는 숫자는 결코 적지 않은 숫자입니다. 이 정도의 숫자의 전사자가 생겼다라고 하는 것은 아주 대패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8절에서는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다 이렇게 말씀해 주는데, 이것은 이 압살롬의 부대가 사방으로 흩어졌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그냥 보면은 수풀이 얼마나 무성하게 우거져 있었으면은 수풀에서 그렇게 많은 군사들이 죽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이런 정도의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다윗의 군사들의 그 칼보다 수풀에서 더 많이 죽었다라는 것인데, 이것이 무슨 의미인가 하면은 다윗 부대의 그 군사력으로 그들이 승리를 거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수풀에서 압살롬 쪽을 치셨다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압살롬의 군대를 심판하시되 하나님께서 칼로 그들을 심판하신 것이 아니라 수풀에서 수풀로 그들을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성경학자는 들판에서 전열을 갖추고 싸우는 것보다 수풀에서 게릴라전으로 이렇게 싸웠을 때 더 크게 이길 수가 있었고, 이것은 다윗의 군사들이 그만큼 게릴라전에 있어서 아주 능수능란한 자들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큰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는 다윗의 군사들이 잘 싸웠기 때문에 이렇게 승리할 수 있었다, 그런 의미로 기록된 것 같지 않습니다. 그냥 다윗의 군사들이 잘 싸워서 이겼다고 하면은 그냥 다윗의 군사 쪽이 우세해서 이겼다 그렇게 기록을 하고, 들판에서 죽은 자가 많은지 또 수풀에서 죽은 자가 많은지 이것을 굳이 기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수풀에서 죽은 사람이 많았던 것은 압살롬 쪽의 군사들이 수풀에서 싸우는데 그들이 익숙하지 않았다거나 또 수풀이 너무 우거져서 수풀에서 그냥 죽게 된 그런 병사들이 많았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수풀에서 이 압살롬의 군대를 손보셔서 다윗 쪽에 승리를 안겨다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어떤 현상과 또 상황들을 통해서도 일하셔서 승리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굳이 수풀이 아니라 빈들에서 싸웠다고 하더라도 그 빈들에서도 역사하셔서 승리를 주셨을 것이고, 또 깊은 계곡이든지 또 바닷가든지 하나님은 어느 곳을 가리지 않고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도우셔서 분명 승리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우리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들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을 믿고, 다만 우리가 싸워나가야 할 우리의 믿음의 전투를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잘 감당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란군은 이렇게 패배하게 되지만은 이제 제일 중요한 이 압살롬에 관한 이야기가 9절 말씀에서 이어집니다. 우리 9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전투 중에 압살롬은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게 됩니다. 압살롬은 노새를 타고 아마도 그들 사이를 돌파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큰 상수리 나무 가지가 우거진 곳에서 압살롬이 노새를 몰고 달려갈 때에 그의 머리가 상수리 나무에 걸리는 그러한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머리와 이 머리카락을 잘 구분하지 않고 그렇게 말을 사용하지만은 여기서 좀 더 정확히 따지자면은 머리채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압살롬은 상수리 나무 가지에 머리채가 얽혀서 공중에 매달렸고 노새만 그 밑으로 빠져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앞에 있는 사무엘하 14장 말씀을 보면은 압살롬의 그 용모에 대해서 말씀해 주면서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연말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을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라고 했었습니다. 머리털이 무거운 것, 이것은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흠모하는 그런 자랑거리였고 또 능력의 상징이었습니다. 압살롬도 자신의 그 엄청난 머리털에 대해서 그는 아주 자랑스럽게 여겼을 것입니다. 그리고 엄청난 그 머리털 때문에 투구를 쓰는 것도 아무래도 어려웠을 것입니다. 만약에 투구를 썼다고 하면은 그렇게 나뭇가지에 걸리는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압살롬은 투구도 쓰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압살롬이 나무에 달려있는 그 모습을 한 사람이 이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 세 부대 중에서 요압 부대에 속해 있는 그런 사람이었었는지 요압에게 가서 그 사실을 알립니다. 근데 보고를 받은 이 요압은 뜻밖의 말을 합니다. 왜 그 자리에서 압살롬을 죽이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압살롬을 죽였다면은 자신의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을 것이다 라고까지 말합니다. 그 말을 들은 그 사람은 은 1000개를 준다 해도 압살롬을 죽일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앞에서 다윗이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하라 라는 그 명령을 그도 정확하게 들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압살롬을 죽였다고 하면은 결코 다윗에게 그 사실을 숨길 수 없을 것이고, 또 그러면 요압도 자신을 죽이려고 했을 것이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군사는 이름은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참 똑똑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전에도 보면은 어리석은 자들이 사울을 죽였노라고 또 이스보셋을 죽였노라고 이렇게 다윗을 찾아왔다가 다 죽임을 당했었습니다. 그것처럼 이 사람도 어떤 보상을 바라면서 제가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라고 했다가는 죽게 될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은 1000개보다도 그는 자신의 목숨이 더 소중하다는 것을 아는 그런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똑똑한 사람의 대답 앞에 요압은 반박할 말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압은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14절과 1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요압이 이르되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은 당장에 쫓아가서 창 3개를 가지고 압살롬이 매달려 있는 상수리 나무로 갑니다. 그리고 압살롬의 심장을 찌릅니다. 그리고 요압의 무기 든 병사 10명이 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그의 목숨을 끊어버렸습니다. 나무에 매달려서 공격할 수 없는 이 압살롬은 충분히 그냥 사로잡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 왕이 그렇게 압살롬에 대해서 특별한 명령을 내렸음에도 불구하고 요압은 왕의 명령을 듣지 않습니다. 그는 서둘러 승리를 거두고 또 반란을 제압한 그러한 승리의 주인공이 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압살롬의 죽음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압살롬은 자신이 자랑스럽게 여기던 그 머리털이 오히려 걸림돌이 돼서 그를 죽게 만들었습니다. 왜 그는 그 무거운 머리카락을 자르지 않았겠습니까? 어떤 중요한 일이 있을 때 우리는 삭발투쟁까지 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머리카락은 사실 그 시대는 더 그랬겠지만은 지금도 여전히 소중합니다. 그래도 그와 같은 중요한 전쟁이 있다고 하면은 적어도 그 풍성한 머리카락을 잠시만이라도 좀 자를 수는 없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삭발까지는 못한다고 하더라도 적어도 이 투구를 쓸 수 있을 정도만큼의 그렇게 머리를 좀 잘랐으면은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은 그가 너무나 자신감이 있어서 그렇게 했었던 것인지, 또 이제 곧 그가 왕관을 쓰게 될 테니까 왕관을 쓰려면은 또 풍성한 머리채가 필요하다 이렇게 여겼었는지 그는 자신의 그 자랑스러운 머리채를 자르지 않았고 결국은 머리채가 죽음의 원인이 되고 말았습니다. 압살롬은 유력한 왕위 계승자였습니다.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때를 가만히 기다릴 수만 있었다고 하면은 하나님도 그를 왕으로 세우셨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자기의 야망과 또 그 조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길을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 또한 여러 가지로 애쓰고 노력하면서 이 땅을 살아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야망과 조급함으로 서두른다고 해서 그것이 과연 성공적인 삶이 될 수 있겠습니까? 압살롬의 최후는 그렇지 않다고 우리들에게 대답해 줍니다. 우리 인생의 성공은 우리가 얼마나 애써서 노력하고 수고하는가 여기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에 그것이 달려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의 성패를 좌우하는 것이지 다른 데에 그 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세상의 다른 어떤 일보다도 하나님과 우리와의 그 관계를 바르게 하는 일에 보다 더 힘을 쏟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자신의 힘과 지혜를 믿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그런 자리에 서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또한 그렇게 교만한 자의 최후가 멸망이요 또 실패뿐이라고 이 압살롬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들로 인해서 교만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 귀한 것들을 오직 하나님만 높여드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나 항상 겸손한 모습으로 서야 할 것입니다. 이 압살롬을 죽인 요압은 나팔을 붑니다. 이 압살롬이 죽었기 때문에 전투 종료를 알리는 그런 나팔을 분 것입니다. 자, 길르앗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던 이 이스라엘 군대가 이제 추격을 멈추고 되돌아오게 됩니다. 군사들이 모이자 요압은 압살롬의 시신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있는 큰 구멍에 던졌고 또 그 위에다가 돌 무더기를 쌓았습니다. 압살롬을 따르던 군사들은 각기 장막으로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18절 말씀에서는 압살롬의 기념비에 대해서 잠시 언급을 합니다. 압살롬은 살아있을 때 자기를 위해서 비석을 세웠습니다. 그 비석은 압살롬이 자기 이름으로 후대에 전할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세운 것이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하지만 앞에 있는 14장 말씀을 보면은 이 압살롬이 아들 셋과 또 딸 하나가 있었다, 그렇게 소개를 해줍니다. 그래서 압살롬이 이 비석을 세우기 전에 그 아들들이 어릴 때 죽은 것으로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19절 이하에서는 다윗에게 보내는 전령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아히마아스는 자신이 빨리 왕에게 가서 승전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 아히마아스는 압살롬을 왕의 원수로 생각을 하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다윗에게 있어서는 이 압살롬이 원수가 아니라 아들이었습니다. 그것을 잘 아는 요압은 이 아히마아스를 만류합니다.
압살롬의 죽음에 대한 소식은 승전보가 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요압은 구스 사람에게 소식을 전하게 하지만은 아히마아스는 한사코 자신이 가서 소식을 전하겠다라고 그렇게 해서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했더니 이 아히마아스는 구스 사람보다 앞질러서 가게 됩니다. 아히마아스는 다윗 왕에게 가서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소이다. 그의 손을 들어 내 주 왕을 대적하는 자들을 넘겨주셨나이다. 이렇게 소식을 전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뭐라고 합니까? 기뻐하거나 다른 데에 다윗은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젊은 압살롬은 잘 있느냐, 압살롬의 안부에 대해서만 관심을 둡니다. 승전 소식에 대해서 다윗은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대뜸 이 압살롬의 안부를 묻는 이 왕을 보면서 아히마아스는 아마도 움찔했을 것입니다. 그런 아마도 그제서야 요압이 왜 자신을 보내려고 하지 않았었는가 하는 것을 그가 짐작하게 됐을 것입니다. 아히마아스는 압살롬이 어떻게 죽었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실대로 전하지 않고 얼버무립니다. 큰 소란이 있는 것은 봤지만은 무슨 일인지는 알지 못한다, 그런 대답합니다. 이 말을 들은 다윗은 뭔가 불안한 기색, 뭔가 불안한 일이 벌어졌음을 그런 직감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요압이 보낸 전령 구스 사람이 또 뒤늦게 도착하게 됩니다. 이 사람도 승전의 소식을 전합니다. 다윗은 그에게도 압살롬이 잘 있는지부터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상황 파악을 제대로 못하는 이 구스 사람은 내 주 왕의 원수와 일어나서 왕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그 청년과 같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압살롬이 죽었다고 하는 그 말을 직설적으로 하지 않고 다윗을 대적하는 자들은 다 압살롬처럼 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둘러서 대답합니다. 이 구스 사람도 다윗의 표정과 그 말투에서 압살롬이 죽었다는 그 직접적인 언급을 해서는 안 되겠다, 그렇게 눈치를 챈 것 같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다윗의 반응, 마지막 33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문 위층으로 올라가서 우니라. 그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차라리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다윗은 전령의 소식을 듣자마자 감정을 주체하지 못합니다. 그런 자리를 떠나서 성문 위에 딸린 방으로 올라가서 그는 울었습니다. 그리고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 압살롬아 라는 말을 되풀이하면서 자신이 죽었더라면 좋았겠다라고 말하면서 비통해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윗의 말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이후에 지금까지 다윗은 압살롬을 부를 때 어떻게 불렀는가 하면은 청년 압살롬 또는 젊은 압살롬 이렇게 불렀습니다. 아들이라고 부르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사랑했지만은 완전히 용서하지도 못하고 또 온전히 사랑하지도 못한 채로 아들을 아들이라고 부르지도 않았었습니다. 그런 그가 압살롬이 죽고 난 후에 그토록 부르고 싶었던 내 아들이라는 그 말을 5번이나 연거푸 부릅니다. 너무 늦게 아들에 대한 사랑 고백을 한 것입니다. 압살롬의 죽음은 다윗이 경험했던 그 삶의 어떠한 고통보다도 더 쓰라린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이 비극의 시작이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고 또 살인교사 명령을 내렸었던 그 사건에 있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 죄를 용서해 주셨다 하더라도 일어난 그 일이 무효가 되거나 없던 일이 되지는 않습니다. 죄의 용서와 죄의 결과는 별개입니다. 압살롬의 죽음은 자신의 죄로 인한 것이라는 죄책감 때문에 다윗은 더욱 그 슬픔을 견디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다윗이 통곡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죄의 무서움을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것은 모두에게 기쁨의 소식이었지만은 오직 한 사람, 이 다윗만 슬퍼했습니다. 자신의 죄 때문에 죽은 아들로 인해서 다윗은 모두가 다 기뻐해야 하는 그날에 홀로 그는 기뻐하지 못했습니다. 죄의 무서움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승리마저도 패배로 만들어 버리는 것이 바로 이 죄의 힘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세상에서 승리한 것처럼 보인다고 하더라도 죄가 있으면은 결국은 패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죄에 대한 경각심을 갖고 죄에서 떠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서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승리를 맛보고 그 승리 가운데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